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계정 정지 사례가 좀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 파이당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 여전하게 뭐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정말 힘들다고 말하는 현실적인 뭐 외국인분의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장문으로 엄청 길게 써놨더라고요. 그 내용에 대해서 약 세 페이지 정도가 이렇게 있는데 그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은 생태계 확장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맞지 가격이 어떻다 뭐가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사실상 조금 아직은 그런 내용들이 이르다 라는 거를 조금 우리가 느껴야 될 것 같은데, 이 내용들 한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파이코인 지금 왜 이슈가 되고 있냐, 뭐 여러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키워드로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아, 여기에 적어놓지 않은 게 하나 있네요. 어, 각, 그 파이코인의 트래픽이 엄청나다라는 걸 또 느낄 수가 있는데, 뭐 이 부분도 역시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인데요. 일단은 첫 번째 계정 사례 정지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서 더 이상 어, 채굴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는 이 정지 사례가 발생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파이코인 정책에 위반하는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하면 안 돼요, 거래를. 보통은 뭐 여러분들 약간 애매하긴 한데 뭐 상품권 이런 내용들 거래는 하긴 하지만 상품권도 하나의 뭐 거래 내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거래가 좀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각자가 판단해서 각자의 그 맞게 좀 거래를 하시면 되고, 나중에 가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또 애매하다 뭐 이렇게 돼버리면은 약간 답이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뭐 하나 약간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으로 거래 기록이라는 거는 요렇게 남겨야 되는 게 정석이겠죠. 자, 뭐 정석? 정답은 아니에요. 루테인 여섯 박스 해가지고 요렇게 거래를 했고, 내가 거래한 물건이 뭐다 해서 실물 사진을 보여주며 뭐 얼마 플러스 얼마에 거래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일반적인 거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약간 여기 보시면은 뭐 이게 제가 합리적 의심일 수도 있겠지만 모 카페에 가보면 요렇게 돼 있어요. 잠잠해 아, 십오, 십육 이렇게 일자 동안 잠잠하다가 갑자기 짜자자작 올라오는데, 각각 다른 사람이라면 또 이해가 되는데 여기서 동일한 사람이 몇 명이 있고 동일한 사람이 몇 명이 있고 그 사람들끼리 서로 거래를 했는데 물건이 다른 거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그리고 실제로 물건을 봤는데 실물 상품은 없고 그냥 캡처된 어, 내가 파이코인 전송 내역만 딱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기에 어떠한 느낌이 드는지 한번 좀 판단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파이코인의 사실은 그 거래 내용에 대해서 이 부분들을 조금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어, 다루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근데 왜 다루지 않느냐 할 때는 어, 뭔가 거래에 대한 그런 신뢰도가 조금 부족해졌다라는 게 제 이제 원인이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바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지금 한창 이 거래에 대한 내용들 일어나고 있는 어, 요거에 대한 파이터들, 어, 외국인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짜 합의 가치를 조장하여 추종자들에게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저격을 해서 얘기하고 있죠. open mainnet이 도착하면 팔로워들은 눈물을 흘릴 것이다. 그래서 open mainnet에서 지속 가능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약간 비웃는, 돌려까기 하는 이런 느낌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이제 지씨브이를 응원한다 라고 해가지고 어 정말 상인이다 이렇게 해서 일 파이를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로 보는 추종자분들, 뭐 이게 맞다 틀리다 추종자라는 표현을 써서 죄송하지만 저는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로 보지 않아요. 근데 여기다 대고 댓글에 아주 그냥 파이코인을 어 정말 제가 파이코인에 대해서 뭐라고 한마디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두 부류가 있어요. 어 제가 한 말에 대해서 물어뜯으려는 분들, 저는 일 파이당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라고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은 뭐 그거에 대한 근거가 뭐냐, 뭐 파이코인은 뭐 다양하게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막 자꾸 하면서 댓글로 공격적으로 가시는 분들, 그 다음에 파이코인의 가치, 어 이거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은 열심히 뭐 확장해서 쓸 수 있다, 그리고 생태계 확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또 하는 말이 뭐 실제로 어디에 쓸 수 있냐, 어디에 쓸 수 있냐, 뭐 나는 열렬 시청자인데 너가 너무 공격적이다 하는 그런 이상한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봐야 될 점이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생태계 확장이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학원에서도 어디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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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결제를 지금 받고 있잖아요. 카페에서도 결제받고 또 모텔에서도 결제받고, 호텔인가요? 아무튼 카페, 모텔 뭐 등등 많잖아요. 신발 가게, 옷 가게 등등 많이 있어요. 이런 곳에서 결제를 받는데 실제로 이분들이 파이 사가지고 뭘 하겠냐라고 하면서 뭐 여기다가 대고 또 뭐라고 합니다. 야, 니네들 거지된다, 뭐 파이로 받지 말아라 하면서 그런 얘기 자체, 사실은 그런 얘기들조차 뭐 걱정돼서 하는 말일 수는 있겠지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분들이 파이코인으로 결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사실 파이코인으로 결제 못한다 하더라도 별 얘기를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다 대고 댓글에 어떻게 하든 뭔가 댓글에 써서 이상한 시비를 걸려는 분들, 정말로 무슨 악플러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프로 불편러, 어 그냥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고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 나눠진 것 자체도 불만을 갖는 이런 분들이 아닐까 싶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는 편의점에 물을 파는 것도 아니 밖에 나가서 물 마시면 공짜인데 왜 물이 돈 내고 사 먹어야 되냐, 우리가 편의점에서 이해가 안 간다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 똑같이 이런 논리랑 이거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각자 의견과 이런 논리가 있는 건데 그걸 가지고 강요하고 어 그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그 자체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편 이렇게 축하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파이코인에 대한 어, 가족분들과 역사에서 중국이 쫙 이렇게 한 건물에 지금 도배가 돼 있습니다. 그쵸? 여기가 생태계 몰 이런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에 열광하고 있다는 것은 기정사실일 겁니다.
현재 암호화폐 구글 이렇게 검색 결과 해가지고 쭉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일 위로, 그 다음에 이 위가 파이 네트워크로 나옵니다. 그만큼 검색에 대한 이런 파이코인의 트래픽은 장난이 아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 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 미안하지만 제가 가격에 대해서 관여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아무런 권한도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케이와이씨 인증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케이와이씨 인증을 받지 못했다고 배가 아파서 파이코인이 뭐 망하길 바라면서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를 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생태계 확장이 중요한 것이지 그 가격 자체를 강요하는 거, 요런 부분들은 사실 우리가 더 이미지를 깎아먹는 게 아닌가, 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생태계 확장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그게 꼭 왜 사억이 넘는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가 돼야 되냐 라는 부분. 그럼 반대로 너는 사천백오십, 삼천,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가 안 되라는 법 있냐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사억이 있어요. 그쵸? 한 개를 채굴하면 사억인데, 그러면은 한 달에 우리가 사십사억을 채굴하게 되고요. 우리가 십이로 곱했을 때는 일 년에는 얼마를 채굴하냐? 자, 오백이십팔, 오백이십팔억을 채굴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뭐 파이코인으로 재벌 총수가 한두 명 나오는 게 아니죠. 웬만한 재벌 총수보다도 더 많은 돈을 쥐게 되는 겁니다. 부의 재분배를 한다. 그렇다 할지라도 일 인당 이렇게 일 년 동안 했을 때 오백이십팔억을 채굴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어, 효자 코인이라고 한다면은, 향후에는 이거는 비트코인이라는 주제가 아니라 코인이라는 주제가 아니에요. 그냥 파이 해가지고 이름이 나와야 됩니다. 야, 파이 아니야. 파이코인이 아닙니다. 그냥 파이가 맞는 겁니다. 파이. 어. 야, 돈 좀 줘. 어, 파이로 줄게. 어, 영 점 영일 개 줄게. 꼭 한 개를 갖다가 제가 뭐 사억이라고 지칭했다고 이걸 문제라고 한다면은 나눠서 쪼개서 쓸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라고 따졌을 때, 자, 그러면 내 통장 잔고에 갑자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정말 클릭만 해줬을 뿐인데 오백이십팔억이 생겼다라고 얘기한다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다 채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목숨 걸고 채굴하셔야겠죠. 근데 여기에는 또 있죠. 신뢰와 불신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류로 나눠서 뭔가 어, 불신하는 사람들은 파이코인이 잘 안 될 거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 거고, 신뢰를 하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사억까지 과연 생각을 할까요? 현실적으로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정말 지금도 사억을 한 개는 갈 수 있는데 제가 그 가능성을 너무 짓밟고 욕하고 있는 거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제가 지금 사억을 넘는다는 게 이 파이코인이 사억을 무조건 넘지 못한다, 제가 뭐 손가락 하나 걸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생태계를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아, 생태계를 확장시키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시간이 지나면 되는 걸 가지고 거기다 댓글에다가 막 욕을 하고 뭐 정말로 무슨 대깨파이 분들이 나타나, 나타나가지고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그런 걸 볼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아, 파천지 분들이라고 하나요? 자, 다음 내용 볼게요. 자, 이거 지금 외국에서 발견된 문서인데요. 외국에서는 지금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일 파이가 어, 일 파이 이꼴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 어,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를 절대 갈 수 없는 이유라고 하면서 이렇게 지금 돌아다니는 트위터 짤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세 장짜리 문서로 나와 있고 어느 분이 쓴지까지는 알 수 없는데 내용들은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많은 플랫폼들 사이에서 과대평이 있다라고 해서 백 달러에서 삼백십사 달러, 백오십구 센트에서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라고 얘기하죠. 이건 좀 잘못 저기 한 것 같고, 이동 파이는 십삼억에 달한다 해서 최대 공급량의 이 퍼센트, 그리고 케이와이씨를 통과하고 mainnet으로 이주한 천이백만 명에 해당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에 열리면, 이게 왜 센트로 계산이 됐냐면은 여기 중간에 점이 있기, 점이 아니라 컴마인데 점으로 계산이 돼가지고 이게 번역상의 오류가 조금 있다라는 이런 부분 볼 수 있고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과대선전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도록 하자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mainnet이 왔을 때 그것은 자연스럽게 실질적인 가치를 얻는다. 그리고 락을 하기로 약속을 했고 함으로써 우리는 보상을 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오픈 mainnet이 출시될 때 파이코인이 얼마나 많은 가치가 있을지는 중요하지 않다. 어, 파이 동전의 가치를 평가하고 장기적으로 생태계 성장을 믿는가 하는 것이다. 사실은 이거예요. 장기적인 생태계의 성장을 믿는가. 이게 결국에는 우리나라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분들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자, 최근에 비디오에서 이제 그 칭타오판 박사는 외적인 것보다 본질적으로 동기부여된 공동체로의 이동이 이렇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실제 효용성에 초점에 맞춰져 있고 오락을 제공하거나 편의 제공, 실제 존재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다른 내용이 좀 더 이어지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쭉쭉쭉 나오는 내용들, 이 내용도 추가로 좀 확인을 해보자면 이런 내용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누구 그들과의 대화, 서비스를 원하거나 필요로 만드는 파이 네트워크 제공이 무엇일까? 자, 백서에서 읽으면 유틸리티를 구축할 수 있는 것에 많은 것을 강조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하면서 개척자는 네트워크는 없을 거다. 삼천오백만 명 이상의 회원을 가진 세계에서 큰 암호 공동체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표현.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파이에게 어, 사십이만 이렇게 사오이 칠공칠 공구 케이알 더블유케이케이처럼 터무니없이 비현실적인 가치를 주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고 얘기하죠. 개인이건 네트워크건 역사이건 현재적이건 암호이건 어 이제 진정한 장, 장기적인 성공의 지름길은 결코 없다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그런 거 있죠. 너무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요행만 말하는 게 아니냐. 음, 파이코인의 가치에 대해서 맨날 뭐 파이가 어쩌고 그러고 그러면서 하는 말, 이분들 하는 말들 중에 특징이 뭐냐면 야 공부 좀 해라 라고 하는데, 그렇게 공부를 많이 했다면은 블록체인 어, 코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나중에 이런 분들 계시면 그렇게 불만이 많고 그렇게 전문가시면요 토론회도 한번 나오시고 그 다음에 국회도 한번 가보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꼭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파이가 최고다 파이가 최고다 하는데, 그러니까 어, 다단계라는 얘기가요, 이게 파이가 분명히 다단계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로 인해서 다단계라는 오해를 받는 게 좀 있어요. 이미지 먹칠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에서 좀 드리는 얘기고요.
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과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 어, 그래서 최근에 트위터에서 이렇게 Pi bill war 해가지고 나와 있는 이 부분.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냐. 자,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하고 끝이 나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냥 바보 같은 짓이다. 그리고 나는 누군가의 전쟁을 하려는지 모르겠다 하는데 지씨비로 불리는 것에 반대하는 다른 파이는요. 그래서 우리의 공동 목표가 수백만 명의 회원들이 일하는 공동체다. 결론적으로 유틸리티 구축에 집중을 하고 건강과 성장에 집중을 하자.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행동을 해라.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라고 얘기합니다. 자, 뭐 저한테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 일만 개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일만 개를 가지고 있지 않고요. 실제로 migration에서 개수 보면요. 저도 천 개대예요. 천 개대. 천여 개 정도 있는데, 자, 그냥 천 개라고만 단면적으로 계산을 할게요. 자, 사억을 가지고 있어요. 사억. 만, 십만, 백만, 천만. 이렇게, 그쵸? 사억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다 공을 세 개 더 붙여봐요. 그러면 일십, 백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해서 우리가 한 개당 천 원만 하더라도 사천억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무조건 일 파이당 삼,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를 가지 못한다라는 뜻으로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 누누이 영상에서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 분들, 한글을 잘 모르시는 분들, 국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어 제가 LeeAce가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 절대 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중에 가면 보자 또 이렇게 부글부글 끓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사천억 되는데 이 정도면 거의 우리나라의 만수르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보다 수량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있겠죠? 어, 그런 분들은 거의 웬만한 재벌 총수보다, 그리고 웬만한 뭐 중소기업, 뭐 중소기업 회장님들보다도 더 많은 그런 금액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회사 몇 개 차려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은 아파트, 건물을 몇 개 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부동산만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다면은 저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eeAce 혼자 부자 된다? 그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부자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어, 참 이런 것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지하게 한번 진짜 말씀드리는 거 심각해가지고. 자, 그리고 한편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파이코인이 이십사 시간 동안 생성된 평균 뭐 해서 transaction하고 이렇게 거래 내역들 이런 것도 쭉 나와 있는데 트랜스퍼가 백팔십칠만 개가 이루어졌다. 이십사 시간 동안 기준해서 아무래도 파이코인이 이렇게 거래가 되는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트랜스퍼된 내역이 칠천삼백구십이 건이라는 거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파이 payment 해가지고 이렇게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에 또 거래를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거래한 거 저는 이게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쌀을 오 킬로그램 뭐 이렇게 거래를 했다라는 건데 항상 이런 걸 볼 때마다 느끼지만 정말 언젠가 누군가는 피해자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얼른 좀 오픈형 mainnet이 이루어져가지고 가격에 대한 안정화, 그 다음에 우리가 절대로 이 가격에 대해서는 뭐 open mainnet이 되든 close mainnet이 되든 이제 우리 가격 가지고는 더 이상 논의하지 말고 논쟁하지 말고 열심히 생태계 확장을 위해 노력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께 감사하면서 파이코인 꾸준히 채굴하신다면 그게 가장 건강한 파이코인 활동이 되지 않을까, 좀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의 확장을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